존경하는 과방위 소속 의원님, 그리고 유상임 장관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이십오 년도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방송통신위원회, 원자력안전위원회, 우주항공청 소관 예산안 및 기금운용 계획안에 대한 소위원회 심사 결과를 말씀드리게 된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먼저 예산 심사와 의결 과정의 대원칙을 설명드린 다음에 부서별로 증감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원칙 일, 방송장악 예산을 삭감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방통위는 소송에 대응하다가 끝난 한 해였습니다. 소송 비용으로 사억 원의 예산을 사용하다가 애초 편성한 기획조정관 예산이 바닥나자 기름값까지 끌어 전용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정부 여당을 비판하는 언론 보도에 내려진 법정 제재에 방송사들이 불복해 제기한 행정소송 집행정지, 최근 엠비씨 피디수첩에 대해서는 본안에서도 패해 삼십 전 삼십 패를 이어갔습니다. 언론 탄압용 혈세 낭비입니다. 이것은 집행정지 착수금일 뿐 본안에 대한 소송 비용은 아직 집행되지 않아 소송 비용은 계속 늘어날 전망입니다. 소송비 전용이 벌어진 운영지원과 기본경비, 기획조정관 기본경비 등 삼십오 퍼센트를 삭감했습니다. 소송 비용의 무단 전용이 벌어진 부서에 대해서 예산을 감액했습니다. 고위 공무원단의 직책 수행 경비도 감액했습니다. 운영지원과 국내 여비와 관서 업무 추진비도 감액했습니다. 소송 대리인 선임료, 고문 변호사 선임료 등을 감액했습니다. 윤석열 정부 이후 대폭 증원된 방통위 내 검찰, 경찰 등 파견 수사 인력에 대한 원대 복귀를 의결한 바 있어서 이들에 대한 특정 업무 경비를 전액 삭감하고 원대 복귀시키기로 했습니다. 따라서 방통위 본부 총액과 기본 경비에서 십이억 팔천만 원과 이억 사천만 원을 삭감해 총 십오억 삼천만 원, 삼십사 점 칠 퍼센트를 삭감했습니다. 그 밖에 국내외 협력 업무 수행 일억 구천만 원 감액, 방송통신 국제협력 강화 예산 오억 천만 원 등을 감액, 감액했습니다. 다음 방심위 위원장의 총리급 연봉을 삭감했습니다. 유희림 방심위원장의 연봉 오천만 원을 삭감하고 어, 포함해서 총액 연봉 이억 사천만 원을 삭감해서 이를 방심위 직원들의 처우 개선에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아, 유희림 방심위원장의 방심위 기본 경상비 삼십 퍼센트를 감액했습니다. 방심위의 편파심의, 월권심의, 표적심의, 소송 비용으로 국민 세금을 낭비하는 방송심의 예산 일괄 삼십 퍼센트를 감액했습니다.
며칠 전 십팔 일에도 방심위는 한강 작가의 소설이 역사 왜곡이라는 주장을 팩트체크한 엠비씨 뉴스데스크를 신속심의 안건으로 상정했습니다. 결국 방통위와 방심위가 활동할수록 언론 자유를 옥죄는 꼴입니다. 지금 방심위에 시사보도 프로그램의 심의 또는 방, 선거방송 심의를 맡길 수 없다는 어, 법률 개정안들이 국회에 발의돼 있습니다. 두 번째 원칙입니다. 민생 예산을 증액했습니다. 국민들이 최근 불편을 느끼고 있는 불법 스팸과 대량 문자 공해 대응 예산 총 이십삼억 원을 증액했습니다. 방통위는 최근 딥페이크 성범죄 심각성에도 불구하고 대응정책 예산 등을 미편성하고 있다는 지적이 있었고, 딥페이크 범죄 대응정책 수립은 법무부 등 소관이라며 예산을 편성하지 않고 있어서 텔레그램을 통한 디지털 성범죄 엔번방 사건 이후 사람이 유포된 불법 촬영물 식별에 대한 한계가 있다는 지적이 있으므로 불법 촬영물 유통 방지를 위한 예산 십육억 원을 증액했습니다. 방심위 지원 예산에서 딥페이크 불법 유해정보 차단, 통신 심의를 강화하기 위해 딥페이크 모니터링 확대 예산 일억 칠천만 원을 증액했습니다. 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이 제기되는 예산은 삭감했습니다. 에이아이를 명분 삼아 용산 어린이 정원에 체험관을 신설하고 무용과 교수가 참여하는 초거대 에이아이 심리케어 서비스 사업 지원 예산, 그리고 마음건강 예산은 전액 삭감했습니다. 에이아이 심리케어 돌봄 지원 사업 오십사억 원, 전주기 정신건강 예방관리 디지털, 디지털 플랫폼 생태계 구축 등 정확한 목적을 알 수 없는 사업은 전액 삭감했습니다. 네 번째 원칙입니다. 특기할 만한 사항은 에이아이 인프라 예산입니다. 지금 세계는 주요 각국이 에이아이 주도권 전쟁에 뛰어든 상황입니다. 우리 과방위는 지난달 국정감사 과정을 통해서 세계적 에이아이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 국가가 총력 대응해야 한다는 점을 여야 위원님들 모두가 강조했습니다. 국가 에이아이위원회가 출범했지만 에이아이 관련 예산은 통상적 예산 편성 범위 내에 머물렀습니다. 이에 국회 차원에서 선도적으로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 예산을 책정 배치할 필요성이 있다고 보고 여야 지도부의 통큰 정치적 합의를 통해 이십오 년도 예산 총액 육백칠십칠조 가운데 삭감되는 예산분 가운데 상당액을 에이아이 인프라 구축과 지역 균형, 균형 투자에 할애할 수 있도록 그 기초를 예산안에 반영했음을 말씀드립니다. 다음 구체적으로 증감 내역을 말씀드립니다.
먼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소관 예산안과 기금운용 계획안에 대한 심사 결과 요지를 말씀드립니다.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반 회계 세출 예산안은 일조 삼천칠백억 원을 순증했고, 소재부품 장비 경쟁력 강화 특별회계는 사십억 팔천만 원 순증, 지역균형발전 특별회계는 이천오십일억 팔천만 원 순증, 고등평생교육 지원 특별회계는 사백사십육억 이천만 원 순증, 에너지 및 자원사업 특별회계는 백이억 육천만 원 순증, 책임운영기관 국립중앙과학관 특별회계는 사십육억 칠천만 원 순증, 책임운영기관 국립과천과학관 특별회계는 사십이억 천만 원 순감, 우편사업 특별회계는 세입은 칠백팔십구억 사천만 원 순감, 세출은 이천오백구십칠억 칠천만 원 순감, 과학기술진흥기금 이십육억 육천만 원 순증, 방송통신발전기금 이백팔십팔억 육천만 원 순증, 정보통신진흥기금 구십육억 오천만 원 순감, 기후대응기금 팔십삼억 삼천만 원 순증했습니다. 백만 원 단위 이하는 생략했음을 말씀드립니다. 총괄적으로 주요 예산에 대해 말씀드리면 미래 에이아이 산업의 체계적 육성과 발전을 위해 에이아이 개발 및 보급에 필요한 예산을 반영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에이아이 컴퓨팅 인프라를 위해 지피유 구입 예산 삼천이백십칠억 삼천만 원, 에이아이를 통한 제조업 인공지능 전환에 선제적으로 대비하기 위해 사천오백억 등 총 일조 원의 예산을 증액했습니다. 다음으로 일반회계 세출 예산안의 주요 증감 내역에 대해 말씀드리면, 첫째, 개인 기초연구사업은 중견 연구지원 확대, 신임교원의 초기 정착 지원을 위해 씨앗 연구지원 확대에 필요한 예산 육백사십억을 증액했습니다. 둘째, 민관합작 선진 원자로 수출 기반 구축은 국민적 동의 없이 원전 카르텔들이 모여 결정한 소듐 냉각 고속로 에스에프알 실증 사업은 충분한 논의 없이 시작할 수 없기 때문에 육십삼억을 감액했습니다. 셋째, 디지털 격차 해소 기반 조성은 지역 인프라를 활용해 교육 접근성 향상 등을 위해 이백칠십육억 삼천만 원을 증액했습니다. 넷째, 에이아이 기반 맞춤형 케어 서비스 융합 선도는 생애 주기별 맞춤형 에이아이 질병 예방 서비스와 난임 치료 향상을 위해 백사십억을 증액했습니다. 다섯째, 에이아이 일상화 확산은 사업 선정 과정에서 알앤디 카르텔 논란과 과제 중복 등 이유로 에이아이 심리 케어 돌봄 지원에 대해 삼십육억 원을 감액했습니다. 다음 지역 균형 발전 특별회계 세출 예산의 주요 증감 내역입니다. 첫째, 지역과학관 활성화 지원은 지역과학관 설립과 어린이 과학체험 공간 확충 지원을 위해 사십억을 증액했습니다. 둘째, 스마트 빌리지 보급과 확산 사업은 스마트 경로당 개발 보급을 위해 다섯 개소 추가 지정을 위한 예산 백사십칠억 오천만 원을 증액했습니다. 셋째, 디지털 혁신 거점 조성 지원은 디지털 인재 및 기업을 육성해서 지역경제와 사회에 기여하도록 삼 개 지역의 디지털 혁신 거점 추가 지원을 위해 팔십일억 원을 증액했습니다. 다음으로 책임 운영기관 특별회계에서는 정부의 긴축재정 기조와 사업계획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았음을 고려해서 용산 어린이정원 과학기술체험관 운영 예산을 손익계정과 자본계정에서 각각 삼십사억 칠천만 원 그리고 칠억 사천만 원을 감액했습니다. 다음으로 과학기술진흥기금, 방송통신발전기금, 정보통신진흥기금의 주요 증감 내역을 말씀드립니다. 첫째, 한국과학기술한림원 지원은 비리와 성희롱 등 비위 문제가 심각함을 감안해서 전체 예산의 십 퍼센트인 삼억 사천만 원을 감액했습니다. 둘째, 이용자 전화 사기 대응체제 구축은 보이스피싱 범죄 대응을 위한 플랫폼 구축을 위해 사십억을 증액했습니다. 셋째, 소외계층 통신 접근권 보장은 취약계층에 대한 디지털 바우처 지급을 위해 오억 원을 증액했습니다. 넷째, 제로 트러스트 신보안체계 실증 사업은 망 분리를 위한 정보화 체계의 개선 사업으로 아이에스피 수립이 선행돼야 하므로 백삼십억 원을 감액했습니다. 그 밖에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소관으로 예산 집행 시 고려해야 할 사항 그리고 제도 개선이 필요한 사항 등은 총 스물다섯 건으로 부대 의견에 첨부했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입니다. 일반 회계 세출 예산은 구억 육천만 원 순증했고 방송통신발전기금은 삼십일억 구천만 원 순감했습니다. 일반 회계 세출 예산에 대한 주요 증감 내역은 첫째, 기획조정관 기본 경비는 극우 성향 방통위원장 임명, 불법적인 이인 체제 의결 등 방통위는 정부의 방송장악을 위한, 위한 기구로 전락했고 위원장이 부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비서실 운영비 등 불필요한 예산을 과다 책정한 것으로 보인다는 점을 감안해서 육억 팔천만 원을 감액했습니다. 둘째, 불법 스팸 대응체계 구축은 대량 문자 사업자 대상 온라인 현장 점검 및 스팸 관련 법 제도 보완, 강화 방법 등 집중 컨설팅 지원을 위한 이십억과 스팸 대응 시스템 개선 등을 위한 아이에스피 수립 예산 삼억 등 이십삼억 원을 증액했습니다. 다음으로 방송통신발전기금의 주요 증감 내역입니다. 첫째, 아리랑 국제방송 지원과 국악방송 지원 사업은 소관기관과 예산지원기관 간의 불일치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문화체육관광부 예산으로 이관이 필요하므로 각각 백이십억 칠천만 원, 오십이억 오천팔백만 원을 전액 감액했습니다. 둘째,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지원은 방심위가 방통위 설치법상 공정성 심의 조항을 빌미로 삼아 정부의 방송장악 시도에 앞장서서 편파적 심의를 하는 등 정상적 업무를 수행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점을 고려해서 삼십육억 구천육백만 원을 감액하는 한편 딥페이크, 불법 유해 정보 등에 대응하기 위한 모니터링 인력 확대 예산 일억 칠천만 원을 증액했습니다. 그 밖에 방송통신위원회 소관으로 예산 집행 시 고려해야 할 사항이나 제도 개선 필요 사항 등 열다섯 건의 부대 의견을 첨부했습니다.
원자력안전위원회입니다. 일반 회계 세출 예산은 십육억 삼천만 원 순증했습니다. 첫째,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 연구운영비 지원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대응과 관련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실시해왔던 국내 해역 신속 분석 및 활어차 현장 분석을 지-, 지속적으로 실시하기 위해서 십육억 원을 증액했습니다. 둘째, 생활주변 방사선 안전관리는 라돈 측정기 우편 대여 서비스의 이용 증대를 위한 개편 및 홍보를 위해 삼천만 원을 증액했습니다. 원자력 기금, 음, 원자력 안전규정, 안전규제 개정입니다. 지출 계획안은 십칠억 천만 원을 순증했습니다. 증액 내역을 말씀드리면, 첫째, 원자력 안전기반 조성은 원자력 안전법 개정에 따른 정보공유센터 구축 및 운영을 위해서 두 개 센터의 구축 운영에 필요한 십삼억 사천만 원을 증액했습니다. 둘째, 방사선 안전기반 조성은 산업체 방사선 피폭사고 연계, 교육 및 일, 이 차 비상진료기관에 대한 홍보 지원을 위해 삼억 칠천만 원을 증액했습니다. 그 밖에 원자력안전위원회 소관으로 예산 집행 시 고려해야 할 사항 등 네 건의 부대 의견을 첨부했습니다. 우주항공청입니다. 일반 회계 세출 예산은 사백오십구억 팔천만 원을 순증했고 과학기술진흥기금은 육십오억 원을 순증했습니다. 첫째, 우주 분야 전문인력 양성사업은 우주 임무별 실습교육과정 개발, 운영, 항공인력 교육훈련, 우주항공 대외교류 인턴십 운영 등을 위해서 오십오억 팔천만 원을 증액했습니다. 둘째, 우주환경감시 위성수신국 및 지상관측시설 구축사업은 이천이십오 년도 발사 예정인 태양관측위성의 지상수신국을 아시아 대표로 구축하기 위한 신규 예산 반영을 위해 팔십팔억 이천만 원을 증액했습니다. 그 밖에 우주항공청 소관으로 예산 집행 시 고려해야 할 사항이나 제도 개선 사항 등 네 건의 부대 의견을 첨부하기로 했습니다. 이상으로 예산결산심사소위원회의 심사 결과를 보고드렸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